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공시가격 상승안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저는 이번 보도문을 보면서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정말 높게 올라간, 무려 십칠 퍼센트나 올라간 평균 상승률에 놀랐었고요. 두 번째는 일 주택자에 대한 세금 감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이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표면적으로는 국민들한테 세금 감경이라는 혜택을 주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달라지는 건 없다. 본격적으로 보도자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공동주택 가격 공시가격이 열람이 되었는데요. 정말 충격적이게도 전국적으로 올라간 안 자체가 무려 십칠 퍼센트입니다. 정말 놀라운 거는 작년 대비 일 점 팔삼 퍼센트 하락했다라고 하면서 자화자찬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려놓고서 이제 와서 조금 감경해 줬다라고 말하는 것도 참 웃긴 상황입니다. 그러면 전국적으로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전국 평균은 십칠 점 이이 퍼센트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 그리고 수도권을 보게 되었을 때 인천 거의 삼십 퍼센트, 경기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특정적인 지역들만 많이 올라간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대부분 많이 올라갔다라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정부 보도자료를 보면 전년도 대비 상승률이 감소되었다라면서 스스로 평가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 부분 자체는 사실 오류가 있습니다. 더 전에 상승률과 비교해보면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는 항상 부동산 가격 상승이 높았었다 보니까 공시가격 상승률 역시도 높은데요. 이에 반해 전국 상승률 자체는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정말 대격변이 나타났었죠. 전국 평균 십구 퍼센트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수치인데요. 그 부분이 십칠 퍼센트로 전년도보다는 조금 덜 올랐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과연 낮은 수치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공시가격이 이렇게 높게 올라갈 것을 알고 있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발표한 공시가격 현실화 발표안 때문입니다. 보도자료를 보게 되면 공시가격을 시세의 구십 퍼센트까지 반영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설령 집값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시세의 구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는 공시가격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실 감정평가라는 의미가 무엇이 있느냐, 이런 비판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공시가격은 계속적으로 올라간다가 가장 큰 틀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국민들의 세금 부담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한 발 뒤로 빼게 되었습니다. 일 주택자에 대한 세금은 감경해 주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대선에선 패배를 하긴 했었지만 중요한 선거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지방선거를 앞두고서 세금 부담이 강화된다 이런 상황이 더 부각되게 되면 현 집권 여당의 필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몸을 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인데요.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세금 부담을 감경해주겠다라는 부분 자체는 저도 동의를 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웃기긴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과표를 산정하려고 했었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가격을 적용한다라고 합니다. 아, 이게 조삼모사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이천이십일 년도 공시가격으로 갖다가 이번은 적용해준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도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해줄까요? 아니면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할까요? 공시가격을 높여놓고서 일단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봐줄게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웃기긴 하지만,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세대 일 주택자를 보호해주는 측면은 이해는 가긴 합니다. 왜냐하면 다 올려버리면 국민적인 분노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되는 사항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바로 국민정서인데요. 공시가격을 이렇게 높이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정책의 방향성을 바꿔버리면 이전 정책이 실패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다 보니까 우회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전 국민의 주택수 비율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통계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기준 국가통계포털 자료인데요. 전체 대한민국 국민에서 무주택 가구 세대가 무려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일 주택자는 사십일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이 주택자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인데 근데 여기서 이 주택자의 비율 같은 경우는 일시적 이 주택자에 대한 사항들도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투기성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측면도 있겠죠. 삼 주택자랑 삼 주택을 넘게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점 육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총 합해서 사 퍼센트가 조금 넘어가는 수치입니다. 정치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주택자들 자체는 전체 국민 대비해 가지고는 사 퍼센트밖에 안 되네. 무주택자와 일 주택자 비율이 훨씬 높다 보니까 해당 표가 많은 사람들 중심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다주택자들한테 세금 감경은 오기가 어렵다. 종합부동산세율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종부세 자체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일 주택자에 대한 일반 세율보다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율이 두 배 차이가 난다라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러면 이 중과세율의 기준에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바로 무엇이냐? 인별과세다. 일전에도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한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여기서의 가장 포인트는 일 세대라 한다 하더라도 아빠 한 채, 엄마 한 채, 아들 한 채, 딸 한 채 이렇게 각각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양도세 기준으로는 다주택자겠지만 종부세 기준으로는 일 인 일 주택자로 가기 때문에 종부세가 일반 세율로 간다라는 것이죠. 다주택자 세율로 부과되게 되면 사실 남는 게 없다. 종부세 폭탄이 터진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삼십억 초반대에 고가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종부세 많이 납부할 것 같지 않나요? 언론을 보게 되면 종부세 폭탄이 터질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삼백만 원밖에 납부하지 않는데요. 삼십억 초반대 아파트라고 하면 과세 표준이 한 십팔억 정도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십일억 공제를 받게 되고 일 주택자 세율로 가기 때문에 세 부담 자체가 높지 않다라는 것인데요. 종부세가 몇 천만 원 나온다, 일억도 나왔다, 이 내용들은 다 무엇일까요? 다주택자 이야기인 것이죠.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해가지고 부동산 무조건적으로 투자해야 되나요? 저는 세금 세팅이 항상 일 순위라는 이야기 항상 강조해 드리고 있는데요. 세금이 꼬인다라고 하면 아무리 부동산 투자를 잘했다 하더라도 세금으로 다 나간다는 것이죠. 앞서 삼십억 초반대 아파트를 가지고 있었을 때 종부세 삼백만 원이 이야기했는데 여기서 과세 표준이 천만 원밖에 안 하는 빌라를 가지고 있다 하면 영이 하나가 더 붙어가지고 종부세가 삼천만 원이 되게 됩니다. 아파트를 하나 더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순간 종부세가 몇 천만 원이 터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냥 다주택자가 되면 남는 게 없겠다. 그럼 세금 세팅을 해가지고 현명한 다주택자가 된다든가 아니면 잘 모르겠다 하면 그냥 일 주택자가 되는 게 정답이라는 것이죠. 통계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 전국 아파트 누적 변동률입니다. 전국적으로도 다 올랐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만 가장 많이 올라간 데들은 어딜까요? 바로 중심지, 수도권과 광역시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무엇이다? 똘똘한 한 채다. 내 집이 올라갔다라고 하지만 사실 남의 집이 더 올라갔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상대적 박탈감들이 심하지 않습니까? 집값이 이렇게 비싸졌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비판만 할 게 아니라 사실 이렇게 집값이 높아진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다주택자 규제 강화로 인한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미.
그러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다주택자분들은 한숨밖에 안 나올 텐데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정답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주택은 아쉽지만 정리를 과감하게 할 필요성이 있고요. 정리하기엔 너무 아까운 주택이다 라고 하면 증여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이 증여 시점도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바로 올해, 그리고 지금입니다. 일전에 세무사님과 설명한 영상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증여취득세 과세표준을 공시가격으로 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시세대로 부과를 하겠다라는 사항이 행안부에서 발표가 되었다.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게 되면 사월에 공시가격이 결정 고시되기 전에 증여를 해야지, 공시가격으로 증여취득세를 부담한다 하더라도 이게 더 올라가기 전에 하는 게 세금 감면의 길이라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주택자분들은 과세 기준일인 유월 일이 되기 전에 빠른 판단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많은 다주택자분들이 윤석열 후보자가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세금 완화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는 바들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중과 유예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한시적이라는 포인트를 알아두실 필요성이 있는데요. 다주택자의 시대가 오는 게 아니라 다주택자분들에게 한시적으로 팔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뿐이라는 것이죠. 그런 다주택자분들은 한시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주택들을 정리하게 될 것이고요. 주택을 처분한 자금으로 똘똘한 한 채로 자금이 더 쏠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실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무주택자분들도 그렇고 다주택자분들도 그렇고 현명한 판단하실 필요성이 있는데요. 현재 정책 방향성이 어떻게 갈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일 순위, 그리고 설령 집값이 조정이 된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지역의 집값이 조정이 되느냐, 이 부분을 현명하게 판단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투미.
이천이십이 년 공시가격 폭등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정부 보도 자료를 본다 하더라도 결국은 똘똘한 한 채다. 정부가 앞장서서 똘똘한 한 채로 가세요라고 안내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앞으로 부동산 방향성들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 영상을 통해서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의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